다음날 아침입니다. 유니버설 가는 날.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내가 머리 좀 봐. <laughs>
이 지하철을 타고 저희가 삼십 분간 가가지고 유니버설에 갈게요.
어. 아.
안녕. 자, 이제 유니버설
유니버설에 도착했습니다. 일본 유니버설에 왔어요.
사람이 어, 엄청 많은가?
그런 것 같아.
평일인데도 진짜 많아요. 그만큼.
진짜 많다.
우와. 일단은 놀이기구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탈 수 있...
어, 이번엔 또 앞으로 가네?
아,
お出口へとお進みください。お出口入り口と反対側です。いっぱいへまたミニオンたちと遊びに来てね。
저희 이제 첫 번째 탑니다.
미니언을 타러 왔습니다.
아이스링크래요. 이게 막 삥삥 도는 건데 어지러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좀 마시러 가자. 방금 미니언 보고 왔는데 완전 재밌었어요.
그거 찍질 못해서 아쉬웠지만 진짜 재밌었어요.
아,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았어, 그지? 완전. 자, 그러면 우리는 음료수를 마시고 나중에 또 만나요. 해리포터를 보러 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티켓이 없어서 확실히 몰라요.
어. 와, 되게 건물도 신기하게 생겼다, 그지?
여기 동굴 같아요.
우리는 지금 유니버설에서 어디 있지?
해리포터.
해리포터로 들어왔어요. 호그와트 있는 데로 들어와서 줄을 지금 한 이삼십 분 정도 서 있었는데, 니엘이 얼굴이 어디 있죠? 아, 여기 있군요. <laughs> 자, 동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절반 넘게 온 것 같아요.
음, 절반 넘게 와서 실외에서 기다리다가 이제 실내 동굴로 들어왔어요. 줄이 아직도 기네요.
지금은 한 시 십삼 분입니다.
한 시 십삼 분.
이렇게 드디어 점심이 나왔습니다.
짜잔, 짜잔. 주라기 공원 앞에서 먹는 밥입니다.
락이. 이제 이거 먹고 디즈니랜드에, 아, <laughs> 닌텐도 월드에 갑니다.
디즈니랜드? <laughs> 닌텐도 월드. 네.
닌텐도 월드로 들어갑니다.
슈퍼 닌텐도 월드로 들어갑니다. 시끄럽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 들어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떤 광경들이
요시 월드를 먼저 찾아야겠다, 그치?
요시, 요시 어드벤처.
응. 저건 거 같은데, 왠지 느낌이?
뭐?
지금 돌고 있는 것?
오,
어, 요시 어드벤처 저기 있다.
저희 두 시까지인데 지금 한 시 오십칠 분이거든요?
괜찮아요? 시간 괜찮을 거예요. 어, 여기 내려가는 데가 아닌가? 아, 내려가는 데 맞네.
저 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탔습니다.
네, 탔습니다. 이거 내리고, 이거 내리고.
이제 잠깐만, 나 이거 다리가 안 됐어.
아, 야.
됐어. 이제 진짜로 출발합니다.
이게 뭘 누르는 걸까?
와, 이제 출발합니다.
빠르진 않을 것 같다, 그치? 어우, 시원해.
내가 바라는 그 요시는 완전히 그냥 급강하.
아. 어.
근데 애들도 탈 수 있게 이렇게 해놨네. 우와, 유니버설 경치예요.
저기 이렇게 럭키블럭하고 코인 그리고 저 뻐끔뻐끔도 있어요.
뻐끔뻐끔.
이름이 뻐끔뻐끔.
뻐끔뻐끔.
쟤한테 깨물리진 않겠지?
셀카 하나, 둘, 셋.
이게 지금 저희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쨌든 두 시 오 분이거든요. 두 시 오 분. 그래서 우리는 진짜 막차지.
응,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에 타야 되는데 딱 두 시에 탔어.
진짜로 아슬아슬했어. 어? 이제 터널에 들어간다.
이제 파란색, 초록색 눌러주면 되는 것 같아. 초록색. 어, 예.
어, 이제 터널에 입장했습니다.
이게 세 개가 다 모이면 끝나는 건가 봐.
어?
요시, 이거 세 개가 다 모이면 끝나는 건가 봐.
요시랑 꼬마 마리오랑 어, 이것저것. 안녕.
어, 빨간색.
빨간색. 이거 꽤 기나?
엄청 기네.
끝이 없네.
아, 이제 끝나는 건가 보다.
안 돼.
저 안으로 들어가면 끝나는 것 같아.
어. 그럼 지금은 이게 탑승 시간이 대략 사 분 정도 되는 것 같아. 지금 삼 분 오십칠 초 때 녹화 중이거든요. 이제는
쟤 뭐야?
어, 그러게. 아,
미니 요시도 있어.
그 색깔 있어?
그냥 얘가
어, 저기 있었다. 야, 저기 빨간색 같은 거 있었는데 지나갔어.
오, 이거 아슬아슬. 이제 끝났습니다.
다 왔네. 가시죠.
어, 일단 이제 어? 저거 가끔 저런 소리 나요. 원래 디링 하고.
여기서 해, 니리. 그냥 가서 하면 돼. 사람들 오래 기다리면은 뿅! 한 번 더! 저기 얘라 물음표도 되고 별도 되고 이러나봐.
이제 닌텐도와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오길 바라며.
안녕. 안녕.
어, 또 올 거야, 우리 여기. 손 빠이빠이.
이제, 이제 집에 가서는, 아니, 숙소에 가서는 여기 요 산 것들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 네, 유니버설에서 만, 거의 만 오천 보 정도를 걷고서 이것저것 선물을 사가지고 가, 선물이 아니고 우리의 선물을 사가지고 가, 기념품을 사가지고 갑니다.
네. 갈 준비를 하고요. 선물? 기념. 네.
이따가 나중에 또 저녁에서 오사카에서 만나거나 내일 오사카에서 만나요.
저녁에서 오사카.
저녁에 오사카에서 만나요. 안녕.
저희는, 저희는 이제 집으로 왔고, 이제 여기 요 사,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산 것들을 한번 언박싱인가? 어쨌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상자. 짠! 이거 뭐냐면 이거, 이거 미니언즈 후드티예요. 여기 모자에 미니언즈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아빠도 딱따구리 같은 거 샀는데 그거는 지금 아빠 방에 있고, 두 번째는 감자칩. 칩? 어, 어쨌든 감자맛 과자. 세 번째는 요 랜덤 박스 모양인데 이게 여기 지퍼를 열면은 어, 어딨지? 있었는데. 어, 됐다. 그리고 다시 지퍼 안에다가 이 럭키블록을 넣으면은, 그리고 지퍼로 닫고 이렇게 하면은 요 스타가 나와요. 여기를 어떻게 잘 되게 하면은 일단은 스타가 나와요. 그리고 이거를, 이거는 컵인데 마리오에 나오는 이 부끄부끄 컵입니다. 아빠랑 같이 쓰기로 했어요. 이거는 여기다. 그럼 일단은 첫 번째 가방은 끝입니다. 두 번째는 요 영상에 나왔던 요 머리띠, 그리고 요거 마리오에 나오는 애인데 그 거기 직원분이 얘 이름 샤이가이라 했거든요. 어쨌든 그 개 인형을 샀습니다. 어, 더 없고 이제 끝났습니다. 저녁 때 봐요. 안녕. 방금 막 저녁에 보자고 했는데 딱 하나를 아직 말하지 못했어요. 지금 아직 저녁 아니고 마지막으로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얘, 요 부분을 이렇게 열면 이렇게 팝콘이 나와요. 그래서 팝콘을 먹을 수가 있게 돼 있는데 팝콘을 다 먹고 어, 깨끗하게 하면은 요 안에다가 딴 것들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저녁에 봐요. 안녕. 자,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돈가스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출발.
이제 도착하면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어머님은 쇼핑 다 하셨어요?
어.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갑니다. 저는 옷에 보다 뭐가 묻은 관계로 갈아입었습니다.
음, 형도 뭐 안 묻었는데 갈아입었어요, 아빠도.
오게티 아니고.
음, 왜냐면은 너무 땀을 많이 내가지고.
이 집인가?
아니, 여기는 와인바야.
응, 잘못 봤. 편집 처리를 해주십시오.
아닙니다. 다, 다 올릴 겁니다.
빨리 안 보여. 아빠가 자꾸 가서. 여보! 집인 줄 알고 막 가.
그냥 무작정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이 밑에도 뭐가 많다. 호텔 바로 밑에 지금
스타벅스도 있다.
스타벅스도 있고 뭔가 엄청 많네. 뭔가 엄청 많네요.
여기도 어떤 집이 있고 스타벅스에서 뭔가를 봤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뭐야, 저기 끝이야?
돈가스 집을 못 찾고 헤매고 있는 저희 가족입니다. 이제 찾은 걸까요?
이건 같은데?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아, 여기.
어, 여기 돈가스 그림 있다.
근데 이 집이 아닌가 보다.
그런가 보네. 어, 이렇게 되면은 돈가스 라이벌 아닌가? 또 딴 집이 있으면 저 돈가스하고 또 딴 데가 있으면
아, 맛있는 게 엄청 많아 보여요.
여기도 돈가스가 있는데
맛있었어. 이쪽보다 한 바퀴 돌 것 같아.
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오래돼가지고 진짜 트렌드가 아닌 거야. 그냥 옛날부터 있던 유명한 집.
사람 없, 없어서 인기 없냐, 어, 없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지만 결국에는 옛날에 그런 게 있다고 설명을 해, 해준 엄마입니다.
이거 올라가는 길이 여기
들어가자. 이따 음식이 남으면 찍을게요.
아, 이게 이게 사라다 소스야 그러면?
히레카츠 소스라고 해요.
이, 이게
사라다 소스 같은데? 땅콩 소스. 이, 이거 다 원하는 대로.
ございます。こちらのポン酢こちらにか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아,
失礼します。
양이요.
저거?
しました。切れエビ鍋ご飯でございます。
내 돈가스 줄게. 우와, 아빠 거 뭐 근사하다. 밥을 따로 줘.
우와, 이건 역대급이네, 비주얼.
아빠는 잘 시키가.
<laughs> 네, 자, 자기 자랑?
응.
오, 내 것도 나왔다, 내 것도.
チーズ入りメンチカツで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ご飯、お味噌汁、キャベツおかわりできますので、またお
치즈.
오케이, thank you.
はい。
오른손
무한 리필 해준다.
치즈가 있어.
아,
밥하고 된장국하고 어, 샐러드.
푸짐합니다.
어머니 잘하시네요, 이모.
자꾸 댕겨보면 뭔 소리지 알아들어서가 아니라 내가 이것도 여기다가 놔두라 그러는 거 그래서 꺼라 그랬잖아.
오, 시식을 해주세요.
그래서 꺼라는 거지.
그다음에
되게 많은 거 같아. 나는 세 개만 먹으면
아유, 아니, 어머니.
아니 나는 이것도 시켰잖아 따로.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맛이 고소하고 짭짤하고 짭짤하고.
고소하고 짭짤하고 오케이.
음.
음, 와, 너무 잘 만들었어.
너무 잘 만들었어.
응, 너무 맛있어.
근데 달걀찜이요.
참,
<laughs> 달걀찜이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무한 달걀찜.
달걀찜은 무한 아닐걸?
아니, 아니 무한 흡입하고 있어.
이 달걀 좀 줄게.
아니, 괜찮아요.
이거, 이거. 맛있어?
그래, 좀만 줘.
이거 소스 좀 가지고.
한번 내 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젓가락인가? 이 치즈를.
음.
맛이 있어?
응. 겨자야.
어. 뜨겁습니다. 어쨌든 아주 치즈가 잘 구웠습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와! 오, view. 그 와중에 view 너무 좋네. 어, 그리고 할아버지는 지금 같은 숙소에 화장실에 계시고 아빠하고 할머니는 편의점에서 뭐 이것저것 간식을 사오신다 합니다. 이따가 그럼 간식을 먹도록 할게요. 할아버지를 보러 가볼게요.
응?
아이스크림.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이 곧 올 겁니다. 아이스크림 오면 니엘이랑 같이 맛있게 나눠 먹을게요. 다음에 만나요.
호텔로 빨리 들어가고 싶어서.
알겠어.
그래서 혜미가 딱 패밀리마트 가서 샀지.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여보. 빨리 먹어야 돼.
어히히. 이거는 에그 샌드위치, 이거는 초코바입니다. 일단은 이거를 빨리 먹도록 할게요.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아이스크림 <laughs> 맛있어서 찍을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리고 또 찍을 손이 없어서 못 찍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이거가 샌드위치가 있으니까 한번 이거 맛을 봐볼게요. 에, 이거 달걀만 있는데? 완전히? 맛이 편의점 <laughs> 샌드위치 맛입니다. 진짜 편의점 맛. 그러니까 진짜 편의점에서 우리가 아는 그 편의점 샌드위치 맛입니다. 이거 먹고 저희는 잘 때 카메라를 켜거나 안 켜거나 해가지고 일단은 내일 봅시다. 안녕, 니바. 인사해줘.
니바.
오케이. 할아버지는 화장실에 있는 관계로 그냥 말로만 니바를 했습니다. 니바!
니바.
<laughs>